할아버지, 할아버지 오세요. 그래. 응?
할아버지 오세요.
그거 할아버지 건데.
안 돼요.
어?
할아버지 오세요. 그래.
절대 안 돼요.
할아버지 건데.
할아버지 여기 들어오세요.
어?
할아버지 여기 뒤에 오세요.
나 할아버지 물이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.
안 무서워요.
안 무서워요.
무서워.
<laughs> 안 무서워요.
안 무서워요.
안 무서워요.
무서워요.
잘했어요. 오자, 오, 잘했어요. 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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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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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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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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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제 물 빼, 물 장구 쳐 이제. 이렇게 이렇게 발로다. 아이고 재밌다. 와, 이거 재밌.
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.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.